옹솥도 밥을 다 지었습니다. 뭐 윤기가 잘잘 흐르는 게 그냥 어머 이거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겠네. 자, 이렇게 완성된 김순임 엄마표 밥상. 얼어있던 입맛 되살려줄 미나리 무침을 시작으로 해서 알싸한 맛이 일품인 고들빼기 김치, 취나물 머위 무침. 와, 쳐다보기만 해도 봄 내음이 물씬 풍기는 그야말로 그냥 자연 밥상이네. 와,
이거 내가 농사 진 거서 했어. 싸서 먹어봐.
우리 돌쇠 제작진 많이 먹어줘야 돼. 많이 먹어.
내 입에 다 들라고 이런 게 했어, 내가. <laughs>
정말 이렇게 건강한 봄나물로 가득 차려진 이런 밥상 어디 가서 먹어보겠어요. 어우, 나도 숟가락 하나 있으면 저기 들어가서 먹고 싶네. 자, 어느새 해가 산 뒤로 몸을 감추고 어둠이 깔렸습니다. 이 시간쯤 되면은요, 우리 엄마 공식 일정 있잖아요. TV 시청. 와, 우리 엄마 프로그램 고르시는 안목 있으시네?
어머님이 여기 나오실 거예요.
나는 꼴보기 싫잖아.
에이, 안 그래요.
안 그렇잖아.
아유, 말은 그렇게 해도 신인 출연자인 우리 엄마 그냥 선배 출연자들의 꼼꼼한 모니터 요원이 되셨어요. 방바닥에 논평이라도 쓰시는 듯이 아주 진지하게. 어우.
두부 하는 데가 갈아오면 맛이 또 없어. 굿이도 아니야. 맷돌이 이렇게 갈아야 굿이지. 독작이다 갈아야.
콩죽?
응.
어머님도 콩죽 좀 드셨어요?
아이고, 콩죽을 안 먹어봐. 콩죽, 팥죽, 시래기죽, 별죽 다 먹어봤지. 저 집 있는 아저씨가 저런 것도 자주네.
할아버지는 저런 거 안 해주셨어요?
그냥 책만 맨날 뒤다보고 있지. 저런 거 안 해줬어. 공부해가지고 너만 가르쳐줘도 생전 뭐 가르쳐달라면 안 가르쳐줬어.
젊은 시절에 일본으로 유학까지 다녀왔다는 엘리트 남편은요, 여자가 무슨 공부냐면서 호통을 치는 아주 가부장적인 남자였답니다.
내가 늦걸 데려왔고 달력 놓고 혼자 배웠어. 1, 2, 3, 4 배우려고.
숫자를요?
50살 넘어서 배운 거 아닌가?
50을 훌쩍 넘긴 나이에 달력을 교재 삼아서 숫자 공부를 혼자 했다는 엄마. 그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즉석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요거는 뭐예요?
5자,
요거는?
7자,
요거는?
12, 12, 12지. 10거정 배운 게 그건 하겠더라고. 10거정만 배워도.
10가지만 배우셨다고요?
응, 10거정만 배웠지. 안 보고 쓰고 보고 쓰고 한 게 이런 거 알겠대.
글을 배운 적이 없어서 당신의 이름 석자도 못 쓴다는 엄마가 숫자 공부에만 매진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.
그래도 배웠으니까 자식들한테 맘대로 전화를 하잖아. 내가 전화만 해도 다 이야기 다 듣고 그것만 해도 좋아.
자, 내친 김에 막내딸한테 전화 한 통 넣어보신대요. 어머 어머, 얼마나 많이 눌렀는지 그냥 번호를 다 외우시네 그냥.
여보세요? 아, 저녁 먹었어? 카메라 여기 찍는데 찍는데야. 여기 저 있어 시방. <laughs> 카메라에 들어간대야. 카메라에 들어가고 하버려. 응, 1, 2, 3, 4밖에 안 배웠다. <laughs> 안 깨요. 응? 응?
근데요, 막내딸이 뭔가 지령을 내리나 봐요.
응. 응. 야, 이. 그럼 나 뭐라고? 참. 딸, 사왔어? 들어왔는가? <laughs> 웃긴다, 이 사람도.
<laughs> 정말 엄마 웃는 얼굴 너무 이쁘셔요.
<laughs> 시방 그것도 조금 이제 허리야.
자식과의 통화만으로도 엄마는 이렇게 행복해집니다. 방송 끝나면은요, 다들 엄마한테 전화 한 통씩 넣어드리자고요. 그게 효도예요. 다음 날 아침, 세수를 마친 엄마가 화장품을 바르시나 본데요. 아이고, 바닥에 떨어진 한 방울까지 싹싹 긁어서 머리에